반갑습니다, 학생 여러분. 저는 생물공학연구실 오유관 교수입니다. 3학년 여러분들이 4학년이 되면 졸업과제, 창의적 설계 과목을 듣게 되는데요. 생물공학연구실에서는 Haematococcus pluvialis를 이용한 항산화색소와 지질 생산에 관한 과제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4학년 1학기 때 창의적 설계 과목을 듣게 됩니다. 저희 생물공학연구실에서는 자, 여러분들이 아마 2학년 때 생화학을 필수로 들었고요. 미생물학 또는 생물화학공학을 한 과목 이상 들은 학생들에게 이 주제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산화탄소 포집 활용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짧게 우리가 CCU라고 얘기하는데요. 저희 생물공학 연구실에서는 생물학적 CO2 전환, 구체적으로는 미세조류 바이오매스로부터 바이오 연료와 바이오 소재를 만드는 CO2 생물 전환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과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일단 생물 공정 기술, 미세조류 또는 미세조류 광생물 반응기 배양 기술에 대한 기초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요. 제가 유튜브에 짧게 소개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이 동영상을 본다면 더욱더 이해가 빠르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제안하는 미세조류는 Haematococcus pluvialis입니다. 이 친구는 항산화 색소인 아스타잔틴을 고농도로 생산하는 균주로 알려져 있고요. 이미 상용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킬로그램당 약 7,000달러까지 가는 고가로 판매가 되겠고요. 물론 정제가 됐을 경우입니다. Biorefinery에서는 CO2를 이용해서 우리가 기존의 아스타잔틴, 의약품이나 식품으로 만들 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잔여 바이오매스를 이용해서 연료나 기타 여러 가지 고부가치 제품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biorefinery 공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biorefinery 공정을 개발하기 위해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게 미세조류를 대량 생산하고 그리고 아스타잔틴을 좀 빠르게 싸게 만들어야 되는 게 중요한 기술적인 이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안하고자 하는 게 광생물 반응기를 이용해서 이 미세조류로부터 아스타잔틴 생산 속도를 어떻게 올릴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을 여러분과 같이 해보고자 합니다. 이 과제를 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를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광생물 반응기를 셋업하고 운전하는 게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미생물이 어떻게 자라는지 확인하고, 자, 다 자란다면 그 미생물이 만드는 아스타잔틴과 지질의 함량을 분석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광생물 반응기의 운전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3학년 때 아마 배웠을 것 같은데요. 배지를 쓰고요. 그다음 working volume은 한 400ml 정도 하고요. 온도를 유지하고 빛을 조절하고 그다음에 5% CO2를 조절을 통해서 미세조류를 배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mass flow control 시스템도 다뤄보고요. 이렇게 CO2를 이렇게 공급함으로써 녹색인 미세조류를 빨갛게 만들어서 아스타잔틴을 생산하고자 합니다. 대략 배양은 이 미세조류는 배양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 미세조류를부터 아스타잔틴을 어떻게 빨리 만들 것이냐. 이 빨리 만든다는 것은 이 색깔로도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양 시간 동안에 세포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조사할 텐데요. 자, 형태학적인 거는 우리가 광학현미경으로 우리가 관찰할 수 있고요. 얼마나 빨개졌을까? 그 다음에 세포가 얼마나 분열에 잘 자랄까는 cell number density입니다. 그리고 그 자란 미생물의 농도는 dry cell weight로 여러분들이 측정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14일 동안 이 Haematococcus를 키우고 나면 녹색에서 빨갛게 자랐을 텐데요. 이 빨간색 자란 미생물을 전자현미경을 보게 되면, 자, 알갱이 모양의 아스타잔틴이 관찰되고요. 이렇게 큰 방울 형태의 기름도 관찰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석해 볼 거는 이 아스타잔틴이 얼마나 합성할까? 이 경우는 HPLC로 분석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미세조류가 얼마만큼 지질을 합성할까요? 그 경우는 GC로 분석하게 됩니다. 사실 학부 때 이 기기 분석을 해보는 게 중요한데요. 사실은 이 아스타잔틴과 지질을 분석해서는 뭐 유도체와 또는 여러 가지 분석 테크닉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겁니다. 자, 한 학기를 끝내고 나면 이제 결과물을 제가 예상하기로는 일단 그룹 동영상 리포트를 여러분들이 제출을 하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개인별 PPT 발표, 그 다음에 개인별 실험 리포트를 내게 됩니다. 자, 실험의 특성상 한 4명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공학에 관심이 있는 3학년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을 바랍니다. 고맙습니다.